국제종교연합 창립총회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비티엔 불교티비 아나운서 김지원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의 끝자락 이 바쁜 연말에도 귀한 시간을 내시고 이 공간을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께 우선 모두를 대신해 진심으로 감사를 전하겠습니다. 어, 직전에 국제종교연합 창립총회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함께 나누셨는데요. 어, 짧은 영상이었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걸어오신 분들의 지난 발자취를 잠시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바로 이곳 아름다운 도시 부산에서 종교 화합을 도모하고 그 마음을 국내를 넘어서 국외까지 널리 떨침으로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와 행복을 전하기 위해 마련된 특별하고 귀한 걸음의 시작입니다. 어, 이토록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과 함께 지금 바로 국제종교연합의 문을 힘차게 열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국제종교연합의 대표 회장단과 사무총장님께 대표기를 전달을 할 텐데요. 대표기 전달을 위해 대표기를 전달받으실 분들을 제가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해드릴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국제종교연합 이사장이자 금정총림 범어사 방장이자, 방장이신 국가원로회 고문 여산 정여 큰 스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 호명하겠습니다. 국제종교연합 상임고문이자 국가원로회 원로 신부이신 김계춘 신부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죠. 이어서 소개해 올립니다. 국제종교연합 상임회장이자 전국기독교총연합 대표회장이신 임영문 목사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국제종교연합 상임회장이자 안락성당 주임 신부이신 신요한 신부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소개해 올립니다. 국제종교연합 상임회장이자 금정총림 범어사 주지이신 산해 정호 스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모시겠습니다. 국제종교연합 사무국 운영위원장 겸 사무총장이자 온그룹 회장이신 정근 사무총장님까지 모두 앞으로 모셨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가 열릴 수 있도록 긴 시간 애써주신 대표분들이신데요. 자, 그럼 이제 대표기를 전달하겠습니다. 대표기는 김효영 의전이사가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국제종교연합의 대표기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효영 의전이사가 국제종교연합의 대표기를 정여 스님께 가장 먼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스님께서는 힘차게 대표기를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스님께서 국제종교연합의 대표기를 전달을 받으셨는데요. 앞에 함께 계신 대표 회장단 분들 모두 손을 맞잡고 다 함께 대표기를 한 번 더 힘차게 흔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손을, 네, 대표기 손이 닿지 않아도 서로 손을 맞잡으셔도 됩니다. 의미를 담아서 다 함께 대표기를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제종교연합의 힘찬 출발을 다짐하며 함께 대표기를 가운데 두고 또 손을 맞잡았습니다. 대표기는 다시 자리에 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표회장단과 사무총장님을 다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창립총회 시작에 앞서서 대표회장단과 사무총장님께서 멋지게 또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모두 다 서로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지만 이 서로 다름이나 한계에 대해 이야기하기보다는 이 각자가 가진 종교적 한계를 극복하고 또 더 멀리 나아가 도약하기 위해서 마음을 나누고 또 소통하며 화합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어, 국제종교연합 이사장이신 정현 스님께서는 사랑과 자비의 정신으로 우리 함께 종교의 벽을 뛰어넘어 온 세상 곳곳에 행복과 평화를 가득 채워나가자 앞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평화를 수호하고 온 세상을 사랑과 자비로 채워나가기 위해 한데 모인 우리, 아, 이 세상은 그 누구라도 절대 홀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기에 우리는 이웃과 사회 그리고 국가, 나아가 대자연과 저 먼 우주까지 함께 공존해 나갈 방법을 모색해야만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바로 그 출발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계속해서 이 세상 그리고 이 온 우주까지도 어, 사랑과 평화로 가득 채워나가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막상 어떤 것부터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조금 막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대표 회장단 분들을 모시고 제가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앞서 축하 말씀에서도 전해주셨고 또 우리 정현 큰 스님께서 인사 말씀에서도 정해주, 전해주셨지만 어제 있었던 무안 여객기 사고로 인해서 지금 모두가 너무나 무거운 마음으로 앉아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시간 이렇게 모여있는 것조차도 사실 미안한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나 어, 마음이 무겁고 비통한 심정인데요. 하지만 오늘 우리 이 국조, 국제종교연합의 창립총회 이 시간이 바로 그런 우리 이웃들에게 마음의 위로를 전하고 또 평화를 도모할 수 있는 어, 그런 중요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잠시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자, 제가 한 분씩 대표 회장단 분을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한 분씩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국제종교연합 이사장이시죠. 정현 스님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상임회장 이명문 목사님, 상임회장 정호 스님, 상임회장 신요한 신부님, 상임고문 김계춘 신부님을 무대 위 각자 마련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이 자리에는 불교, 천주교, 천주교, 기독교, 또 기독교, 천주교, 불교를 대표하는 대표 회장단 분들께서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어, 제가 오늘 참석자 모든 분들을 대신해서 한 분씩 질문을 가볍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효 이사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스님께서는 제가 앞서 다 소개를 하지 못할 만큼 정말 많은 활동을 바쁘게 하고 계신데요. 그 와중에 또 이렇게 중책을 맡으시고 국제종교연합을 창립하시게 된 이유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스님.
그 이제 국제 종교연합은 종교 간의 갈등의 벽을 넘어서 또 서로 화합하고 또, 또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세상을 평화롭고 향기롭게 하는데 앞장을 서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또 이 국제 종교연합을 탄생하게 된 그 원동력이 그린닥터 이사장인 정근 원장님께서 뭐 지구촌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제일 먼저 달라, 달려가서 의료활동 및 구호활동을 펼치는 그 모습이 상당히 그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 모임은 그 어떤 것보다도 어, 불교, 어, 기독교, 천주교가 세상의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그린닥터 활동을 함께 하면서 세상을 아름답고 향기나는 세상을 만드는데 초점을 맞춰서 이번 국제종교연합을 탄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스님 고맙습니다. 음, 세상을 향기롭게 하고자 하는 이 흩어진 마음들을 스님께서 또 한데 모아주신 것 같은데요. 제가 계속해서 이번에는 이명문 상임회장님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성탄절, 불교계도 성탄절을 함께 축하하고요. 범어사 일주문에는 산타 장식이 또 어, 사찰을 빛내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종교 간 화합의 분위기가 조금 따뜻해지고 무르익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느끼시나요?
어, 정 교수님께서 어, 종교의 어떤 벽을 어, 헐고서 범어사가 먼저, 가장 먼저 어, 우리 성탄을, 주님 오심을 축하하고 뿐만 아니라 트리도 만들고, 어, 그리고 어, 우리 한국교회는 좀 유일신관 사상이 있어서 어, 이렇게 함께하는 걸 상당히, 예, 아마 제가 여기 함께하면 한국교회가 저를 상당히 공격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 정여사님은 어, 교회도 가고 싶고 함께 손을 잡고 이 어려운 세상을 세워나가고 평화롭게 중재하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같은 신을 섬기는, 어, 각자의 신을 섬기는 어, 하나님과 또 부처님 또 어, 저기 천주교에서는 천주교대로 함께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서 평화를 나누어 가기를 참 원하는데, 어, 우리 기독교에서는 정여사님을 초대를 하면 상당히 어려움을 <laughs> 당합니다. 그게, 그거는 어떤 종교의 어떤 독특함이 있는데, 어쩜 그런 보다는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우리 스님같이, 보면 저, 정여스님 같이, 어, 크리스마스 성탄절날 가서 가서 한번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아무도 초청해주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 정근 원장님께서 옴종합병원에 그 병원, 어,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는 수많은 환자들이 에, 남은 생애를 이제 앞에 두고 함께 주일날 모여서, 어, 교제하며 말씀 듣고 예배하는데, 거기에 오셨죠?
예.
와서 성탄을 축하하고 또 기독교 진리에 근거해서 또 성도들을 격려하는 이 모습은 상당히 아름다웠습니다. 어, 저희들은 상당히 도전을 받, 받고요. 언젠가는 저희들도 <laughs> 서로 존중하며 함께 또 사월 초팔일 되면 서로 인정하고 또 격려해주는 그런 시간이 속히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도전받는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물론 아직 어려움이 있지만 정여 스님께서 먼저 손 내밀어 주시고 또 그 손이 민망하지 않게 꽉 잡아주셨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마련이 된 것 같은데요. 다음 질문은 정호 상임회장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호 상임회장님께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 스님, 이 불교계에서는 스스로 부처가 되기 위해서 자기 마음을 또 돌아보고 천주교나 기독교에서는 또 다른 방식으로 스스로의 삶을 채워나가고 있는데요. 어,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종교 간의 벽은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것 같지만 어제 있었던 여객기 사고에도 인터넷 댓글창을 보면 아직 정치적이나 여러 가지 어, 또 지역적인 갈등, 이 이념들 대립이 굉장히 심한 것을, 어려운 것을 부-, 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 국제종교연합의 활동이 이 어려움에 부딪힌 이 상황들, 어, 좀 화합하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스님?
저한테 굉장히 어렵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스님께 드리는 질문이 가장 길고 어렵습니다.
아유, 저를 너무, 너무 높이 평가해서 고맙습니다. 어, 우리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는 단군의 자손이지 않습니까? 어, 올해가 사천삼백오십칠 년인가? 내년에는 또 일 년이 또 넘어가는데, 단군의 자손으로서 어떻게 보면 종교가, 어, 인연 따라서, 어, 다 다르다 하지만, 제가 이제 그 종교의 벽을 어떻게 넘는가 이제 쉽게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이 손가락 있지 않습니까? 손바닥이 있는데, 제가 비유하자면, 어, 불교, 기독교, 천주교, 이슬람, 힌두교 그 외에 지구촌에 백 개도 넘는 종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종교 각자가, 어, 그 자기만 주장하기보다도, 어, 이, 이 손가락이 이 주먹을 쥐었을 때 강력한, 어, 힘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저 혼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좀 화합이 아닐까. 그래서 각자가 자기가 잘났다고 하는데 조금만 이게 숙이, 어, 숙이면은 이 주먹이 쥐었을 때 우리가 큰 에너지가 나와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어, 어떻게 보면, 어, 이제 그 천지, 어, 천지 동근과, 어, 만물일체라는 말이 있어요. 어, 하늘과 땅이 원래 한 뿌리였고, 어, 만물과 나는 더불어서 한 몸이었다. 이제 이런, 어, 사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각각 인연 따라서 역할은 다 다르지만 원래가 한 뿌리였다. 그리고 세계 일화라는 말이 있는데, 이 지구촌 인류는 어떻게 보면 한 송이의 큰 아름다운 꽃이 아닐까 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어, 충분히 이 정도 하면 오늘 오신 분들은, 어, 저보다도 뛰어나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어요. 그 세상은 다 인류가 어떻게 보면 이 지구촌이 한 집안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 어, 한 집안이고, 또 어떻게 보면 인류가 전체가 한 몸이지 않겠나 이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이해하는 폭이 있으면 충분히, 어, 그 벽은 서로 존중하는 마음은 충분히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유를 이 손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앞으로, 어, 우리 종교, 우리 삼 대 종교뿐만 아니고 다른 또 많은 종교와 힘을 합쳐서 지구가 더, 어, 평화롭고 또 행복을 지향하는, 지금 정치적으로 사회에 혼란이 있지만 서로가 인정을 안 해서 서로가 서로를 적으로 보면서 이제 서로가 상대가 죽으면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상대가 죽으면 저도 죽습니다. 그래서 비유를 하자면, 어, 배와 사공이로 비유했을 때 어떤, 어떤 사람은 사공이 되고 어떤 사람은 배가 되는데, 서로가 부정을 하게 되면 다 침몰하지 않겠나 이런 게 생각 들어요. 배는 배대로 역할이 있고 사공은 사공의 역할이 있다. 우리가 사회에 빗대면 정치적으로 빗대면 여야가 어느 어떤 쪽이 사공이 될지 배가 될지 모르지만 같이 공존할 때 배가 목, 목적지를 향해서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행복할 수 있게끔 역할을 하지 않겠나 이 생각이 됩니다. 충분히 우리 생각의 폭을 좀 넓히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어, 꼿꼿하게 서 있는 하나의 손가락이 되기보다는 고개를 조금 숙이더라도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고개를 숙인 손가락이 돼볼 수 있도록 스님의 말씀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신유한 상임회장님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우리 정호 상임회장님께 드린 질문과 거의 비슷합니다. 어, 지금 이 국제종교연합은 국내를 떠나서 이제 국외까지도 활동을 계획하고 계신데요. 우선 이 국내가 너무나 어, 힘듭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달력을 한 장 남겨놓고 너무나 가슴 아픈 일도 지금 발생을 했고요. 이 하루하루를 보내기가 너무 고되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 국제종교연합의 활동이 어, 이런 삶의 지침, 또 그리고 우리 이념 갈등이나 여러 가지 종교를 떠난 갈등을 잠재우는데도 분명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어, 스님한테 한 질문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에, 저는 어, 우리 이 모임이 에, 작은 불씨라고 생각합니다. 어, 처음부터 뭐 화려한 그런 열기를 가진 것보다 어찌 보면 오늘 그 작은 불씨가 이제 또 세상을 더 아름답고 향기롭게 그 밝혀가는 그 시점이 되리라 여깁니다. 그 구약 아주 오랜 시대 때 그때 사람들이 같이 불렀던 노래가 있는데, 그 좋기도 좋으시고 아기자기한지고 형제들이 오손도손 함께 모여 사는 곳. 참 형제들이 이렇게 오손도손 함께 모여 사는 그곳이 얼마나 좋은지 그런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참 우리 무엇보다도 이제 서로 다른 이 종교인들이 이렇게 참 벽을 허물고 같이 모여서 이렇게 어떤 좋은 일을 같이 한다는 것, 이것만큼 어찌 보면 부처님도 그럴 거고 하느님도 그럴 거고 그 모습이 얼마나 좋게 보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제연합 여기서 같이 이렇게 모여 사는 이 모든 일들이 아마 세계 평화를 위해서 아마 좋은 하나의 작은 불씨가 되리라 여기고요. 그리고 정말 이 부산이라는 이곳에서 어, 어느 누구도 시작하지 못했던 이런 화합 일치의 그런 자리를 마련했다는 거, 부산만이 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려진 마음, 그것이 더 이 여러 나라로, 전 세계로 이렇게 또 뻗쳐나가는 그런 아마 단체가 되리라 여깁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말씀을 듣다 보니까 오늘 이 자리에 종교가 다른 우리가 한데 모여서 이렇게 마음을 화합한 걸 가지고 부처님이나 하나님은 절대 혼내거나 화내시지 않을 것 같은데 괜히 우리끼리 싸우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화합하고 소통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김기춘 상임 고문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국제종교연합의 뜻을 모아서 함께 활동하고 또 목표를 향해 나아가자 마음을 어, 먹으셨을 것 같은데 뭐, 마지막으로 모두를 대표해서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게 바라고 지난해 어려운 이 한 해를 다 마무리하고 새해에는 희망찬 축복이 여러분이 있기를 종교인으로서 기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종교의 근본 목적은 인류의 행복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행복을 위한 그 공동 부모에 있어서는 뭐 다소의 이런 방향과 색깔과 여러 가지 모양은 다를 수 있겠지만은 근본 목적은 다 같이 우리 인류가 행복하자는 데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어떠한 간격도 없고 어떠한 뭐 서로 차이도 없고 어떠한 뭐 뭐랄까 그 좀 이상한 마음이라 할까 그런 마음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부산에서는 아, 우리 정근 스님하고는 저하고는 벌써 이십 년 전부터 벌써 지기우가 돼서 우리가 좀 인류의 행복을 위해서 애써오던 그런 지기우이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나이가 제일 많다는 이유에서 있지만은 제 자신은 지금 금년에 나이가 내년에는 구십오 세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여러분 앞에 있는 것은 제가 왜 구십오 세까지 이렇게 쌩쌩하게 이렇게 행복하게 여러분 앞에 나타난가 하는 것은 여러분 저처럼 마음을 좀 평화롭게 좀 원수의 마음이 없이 좀 사랑하는 마음, 남을 위하는 마음으로 살다 보니까 이렇게 주름도 없고 이렇게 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길 바라서 우리, 우리가 시작하는 이 일이 아까 신신 말씀대로 불씨처럼 이걸 자꾸 키워가는 그런 역할을 다 하길 바라고 우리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많은 협조를 구하고 특별히 정근 회장님한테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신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앞서 다섯 분의 대표 회장단 분들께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그 어떤 이야기보다 아, 마음을 평화롭게 가지면 지금 계신 상임 고모님처럼 어, 곱고 예쁜 피부를 구십오 세까지 유지할 수 있다는 그 말씀이 가장 마음을 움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귀한 말씀 함께 나눠주신 다섯 분의 대표 회장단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